안녕하세요. 로또마을 1086회차 예상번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로또마을 멤버십 가입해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이번 주 재가입해주신 안태훈별TV님 정말 감사드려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기원할게요. 지난주는 결과가 안 좋았어요. 지금 마음이 굉장히 무거운데요. 간단하게 화면 살펴볼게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지난주 1085회차 제외수에 당첨수가 2개가 나와서 매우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였는데요. 그래도 결과는 한번 살펴볼게요. 최근에 추세가 연번이 강세인 게 확인된 것처럼 17번하고 18번 연번이 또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20번 때는 하나의 당첨수도 나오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짝홀수 비율은 어느 하나의 수가 6개가 모두 나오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4대2나 3대3, 2대4는 굉장히 무난한 결과를 나타내는 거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바로 1086회차 제외수 발표하도록 할게요. 총 9개의 제외수가 나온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30번대가 많은 게 좀 특색이 있어 보여요. 그룹 A도 나왔고, 그룹 A는 역시 30번대의 제외수가 많으니까 그룹 A에 포함되어 있는 30번대는 적은 것을 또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그룹 B를 살펴볼게요. 시청해주시는 분들 잠시 시간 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로또마을 조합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다음 화면을 보면서 그룹 A에서 2개에서 3개, 그룹 B에서 3개에서 4개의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로또에 정답은 없습니다. 확률 게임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1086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제외수하고 각 번호대를 지운 화면을 1분씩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서 차분하게 조합을 해주시면 돼요. 먼저 제외수하고 1번대를 다 지운 화면이죠. 제외수는 9개가 제외가 되었고 1번대를 추가로 지우니까 8개의 번호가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남은 숫자에서 6개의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10번대를 지운 화면이고, 마찬가지로 제외수는 9개의 숫자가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10번대는 추가로 8개의 번호가 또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남겨진 숫자 안에서 6개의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그룹 A에서 2개에서 한 3개 정도, 그리고 그룹 B에서 3개에서 4개 정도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제외수하고 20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마찬가지로 이 남아있는 숫자에서 6개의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30번대를 지운 화면이고 역시 남아있는 숫자에서 6개의 번호를 차분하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네, 마지막으로 제외수하고 40번대까지 지운 화면인데 남은 숫자에서 6개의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잘 선택하셨나요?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멤버십 회원 가입해주신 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